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칠 절로 삼십일 절 말씀을 다 함께 합독합니다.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하나님이 교회 중에 몇을 세우셨으니 첫째는 사도요, 둘째는 선지자요, 셋째는 교사요, 그 다음은 능력을 행하는 자요, 그 다음은 병 고치는 은사와 서로 돕는 것과 다스리는 것과 각종 방언을 말하는 것이라. 다 사도이겠느냐? 다 선지자이겠느냐? 다 교사이겠느냐? 다 능력을 행하는 자이겠느냐? 다 병 고치는 은사를 가진 자이겠느냐? 다 방언을 말하는 자이겠느냐? 다 통역하는 자이겠느냐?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에게 보이리라. 아멘. 할렐루야. 네, 시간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은 고린도서 십이 장 이십칠 절로 삼십일 절 말씀으로 더 큰 은사를 사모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하나님의 자녀들이 그 마지막까지 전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라는 것을 고린도서 십일 장을 통하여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최후의 만찬을 하신 것을 다시 사도 바울이 주석을 하면서 그 최후의 만찬의 의미를 다시 되새기게 합니다. 고린도서 십일 장 이십육 절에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라고 하면서 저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만찬을 나누신 것은 당신의 살과 피를 우리에게 공급하시기 위함이고 그로 인하여서 우리가 살게 하기 위함이었다는 것을 깨닫게 하시고, 그 물과 피, 어, 피와 또 그 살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인하여서 그 모든 것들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셨죠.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우리 안에 그 음식물이 들어와서 소화되고 우리의 몸이 기력을 얻고 또 활동하는 원동력이 되는 것처럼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나의 온몸에 퍼져서 그분으로 인하여서 생기가 살아나고 그분을 위해서 작동하는 인생을 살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전해야 될 것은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을 우리는 그분이 오시는 그날까지, 마지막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는 그날까지 전해야 되는 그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그분이 죽으심은 바로 우리의 죄를 짊어지신 것이고, 그분의 죽음을 전한다고 하는 것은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그리고 단번에 하나님 앞에 산제물로 드려짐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죄 사함을 얻었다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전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였음을 전하는 거예요. 예수 때 죽으심은 하나님의 사랑을 전한 겁니다. 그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사랑하느냐, 그 사랑을 표현함에 있어서 어떤 모습으로 표현해야 그것이 가장 진실되고 귀한 사랑의 표현일까요? 어떤 모습으로 해야 진정한 여러분이 흡족할 수 있는 사랑이겠습니까? 그 사랑을 하나님께서 친히 보이셨는데 당신이 이 땅에 와서 친히 어떻게 죽으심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사랑을 다스리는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우리가 먼저 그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서 그 사랑을 베푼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사랑과는 거리가 멀었던 우리를 하나님께서 먼저 사랑하셨다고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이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라고 하는 그것을 전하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전하는 것입니다. 저와 입술을 열 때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전하시기를 주님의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또 이제 십이 장에 넘어오잖아요. 근데 고린도 교회가 상당히 문제가 많은 도시입니다. 그리고 또 그러한 도시에 있는 교회에 걸맞게 또 교회 안에서도 문제가 참 많았습니다. 고린도 교회의 그 고린도라고 하는 그 도시의 타락과 그리고 그 안에서 있는 교회를 하나님께서 살리시고 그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고린도 교회에 주신 아주 특별한 것들이 있었어요. 그 뭐냐면 하나님이 성령의 그 은사를 부어주신 겁니다.
은사를 부어줬다라고 하는 것이 그만큼 강력하게 대응하고 싸워야 될 대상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 은사를 사모하죠? 어? 하나님 나한테 무슨 은사를 주십니까? 방언의 은사를 주십니까? 예언의 은사를 주십니까? 통변의 은사, 뭐 갖가지 은사, 병 고치는 은사, 어떤 은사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어? 저는 병 고치는 은사가 제일 좋은 건 줄 알았어. 그러니까 이 목회를 하면서 이 병 고치는 의사가 얼마나 중요한가를 깨달았습니다. 기도만 하긴 하면 그냥 뭐 다 낫으면, 어? 다 좋겠는데 하나님이 또 그렇게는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그 고린도라고 하는 그 특별한 도시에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 그리고 치열한 영적인 전쟁을 해나가는 무기로서 하나님께서 갖가지 은사를 부어주십니다. 그러니까 너무 오늘 본 말씀이 그렇지만 가지가지 여러 가지 은사를 부어줬는데, 아, 은사를 부어줬으면 그 은사를 잘 사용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데 써야겠는데 이 사람의 마음이 이상한 거예요. 그 회중 가운데서 갖가지 은사를 가지고 활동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 사람들 가운데 어떤 것이 가장 좋은 은사냐, 누가 위에 있고 누가 더 탁월한 은사를 가지고 있느냐라고 또 도토리 키재기를 하는 거예요. 에? 참 사람의 습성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어디에 가든지 늘 키재기를 해. 에? 하나님 보실 때 어떻게 해요? 도토리 키재기지 다. <laughs> 그래서 사람들은 어디에 가든지 키를 잽니다. 누가 더 크냐, 높으냐. 사람이 그런 어리석은 습성을 가지고 있죠. 그런 문제가 생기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문제를 다루는 것이 오늘 십이 장에 있는 말씀이에요. 십이 장 일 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신령한 것에 대하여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라고 해서, 신령한 것이라고 하는 것은 프뉴마티코스, 영적인 것이라고 하는 것이고, 영적인 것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가리키냐? 뒤에 쭉 나오는 이야기지만 바로 성령의 은사를 가리키는 거예요. 이 성령의 은사에 관하여서 너희는 알지 않기를 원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지금 잘 알고 있다는 거예요? 모른다는 거예요? 잘 모르고 지금 그 의미가 성령의 갖가지 은사를 부어져 있는 그 의미요, 그 본질적인 내용이 무언지를 지금 모르고 사람들은 키재기를 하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방언의 은사를 막 하니까, 야, 방언도 능란하게 사는 저 사람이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사는 사람이구나. 어떤 사람은 기도하니까 병 나았으니, 야, 저 사람은 그 목사님보다도 더 위대한 사람같이 보이고 막 이러는 거죠.
그런데 그렇게 방언이, 이렇게 은사라고 하는 것은 그 본질적인 의미가 있는 것이다. 그러면서 오늘 이십칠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뭐냐면 갖가지 은사를 얘기함에 있어서 이제 우리의 상태는 뭐냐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지체가 된 부분이다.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어져 있는 우리의 모습들이다. 그래서 에베소 이 장 십육 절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가 하나 된 것은 어느 때 하나가 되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달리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죄된 모습이 죽고 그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한 나의 모습으로서 나는 어떻게 그 예수 그리스도와 한 몸이 된 거예요. 그렇게 되어진 것은 바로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는 평화를 이룰 수 없는 상태에 있었던 나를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화를 어떻게 얻고 하나님과 가까이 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우리 모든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은 그 예수 그리스도와 한 몸이 되었다. 그래서 그런 예수도 한 몸이 되어진 그들에게 이십팔 절에 하나님이 교회 중에 몇을 세우셨으니 라고 하면서 교회 중에 몇을 세웠다고 하는 것은 교회 중에서 필요에 의하여서 사람을 세우고 필요에 의하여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은사를 부어주셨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교회의 필요에 의해서 부어줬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필요에 의해서 온 거겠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그 필요에 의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 되고 하나님과 화목하신 그들을 하나님께서 세우셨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쭉 나열합니다. 첫째는 사도요, 둘째는 선지자요, 셋째는 교사요, 그 다음은 능력을 행하는 자요, 그 다음은 병 고치는 은사와 서로 돕는 것과 다스리는 것과 각종 방언을 말하는 것이니라 라고 하면서 여기에 몇을 세웠다는 것이 아니라 내용을 보니까 어떻게 모든 고린도 교회에 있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하나님께서 은사를 부어주셨다고 하는 거예요. 갖가지 은사를 부어줬다고 하는 거죠. 그러면서 너희들이 지금 말하고 있는 그 은사를 가지고 또다시 기적을 하고 있는데, 그러면 탁월한 은사라고 하는 것이 있느냐? 누가 볼 때 아, 그것을 순서를 매길 수 있는 은사가 있느냐? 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절대로 그럴 수 없다. 사도가 되었던, 가르치는 자가 되었던, 병 고치는 은사가 되었던, 하나님 어떻게 똑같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은사를 주신 거죠. 그리고 그 열매는 어떻게? 다 똑같은 거예요.
우리 달란트의 비유를 보면은 잘 알지 않습니까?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 여러분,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라고 하는 것은 많고 적음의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각가지 종류를 말할 수 있는 것이고 그 사람의 가장 적합한 것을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다섯 달란트 가진 자나 두 달란트 가진 자나 하나님 어떻게 동일하게 대하잖아요. 동일하게 칭찬하고 동일하게 하나님께서 상급을 주십니다. 그런데 한 달란트 받은 자가 이해를 못한 거예요. 여러 가지 생각이 있었겠지만, 물론 그때 한 달란트 받은 자가 그 주인한테 얘기하는 내용은 다르지만 속내용은 뭐예요? 나는 한 달란트 받았다는 거지. 저 사람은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받았고. 그러니까 늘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잣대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기준으로 모든 것을 판단하려고 하는 거예요. 교회에서는 절대로 그런 일이 벌어지면 안 됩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그것을 셈하고 경중을 따질 수 있는 그 표준이 우리에게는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십구 절에 다 사도겠느냐, 다 선지자이겠느냐, 다 교사이겠느냐, 다 능력을 행하는 자이겠느냐, 다 병 고치는 은사를 가진 자이겠느냐라고 하면서 모두가 다 동일하게 할 수는 없지 않느냐. 그렇잖아요? 여러분의 지체를 보면 어떻습니까? 전부 손만 있나요? 그건 기형아지. 발만 있으면 기형하고, 눈이 맞박이 하나 더 있으면 이상하잖아요, 이게. 그래서 어떻게 다양하게 다 필요에 의하여서 있다라는 내용을 쭉 설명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오늘 본말씀 마지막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그러면 앞에 제가 말한 내용하고 지 내용하고 또 다르잖아, 이게. 아니, 그럼 더 큰 은사, 더 좋은 은사가, 은사가 있나? 또 이렇게 생각을 하죠. 더 큰 의사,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기준에 의해서 크고 작다는 의미만이 아니에요. 크레이손이라고 하는 것인데 그것은 비교급으로서 더 유익하고 더 좋은 것이 있다. 내가 그것을 가장 좋은 길을 너에게 보여주겠다 라고 하면서 이제 사도 바울이 지금까지 그 은사를 가지고 논쟁을 벌이고 있는 저들에게 정말 유익하고 좋은 것이 뭐냐. 그 이야기는 이것은 유익하고 좋지 못하고 아니면 덜 좋고 이건 좋다는 얘기가 아니라 은사에 대한 본질을 얘기하는 거예요. 너희가 좋고 나쁨을 얘기하느냐? 그게 아니고 가장 좋은 것이고 가장 좋은 은사고 은사의 본질은 무엇을 위해서 있는 것이냐라는 것을 이야기하고자 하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이해합니까? 어? 사도 바울이 이건 좋고 나쁘다고 하는 비교에 서는 게 아니라 은사에 대한 본질이 그것이 뭔가를 해석함에 있어서 그 본질이 본질을 위하여서 이 은사가 주어진 것이고 그것을 내가 가르쳐 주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십삼 장에 넘어가지 않습니까? 그럼 뭘 얘기해요? 십삼 장 여러분이 잘 아는 거죠? 무슨 장? 십삼 장. 사랑의 장. 그럼 답이 다 나온 거예요. 그러면 십삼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이야기하면서 지금까지 사도 바울이 너희가 그 은사의 여러 갖가지 가지고 키재기를 하고 있는데 내가 그 본질을 가르쳐 주겠다. 무엇 때문에 은사를 주셨느냐 하는 거죠. 우리 고린도서 십삼 장 일 절서부터 삼 절까지 있습니다. 시작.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괭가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뭐가 없으면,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고린도에 있는 성도들이 뭘 갖고 싸웁니까? 나는 방언이다. 난 천사의 말을 한다. 예언하는 능력이 있다. 모든 지식과 비밀을 아주 하나님의 말씀을 꿰뚫어 본다. 막 이러는 거예요. 나의 믿음이 얼마나 대단한 줄 아냐. 예수님께서 말한 대로 믿음이 있으면 이 산들어 저로 옮기라 하면 옮겨지는 그 믿음을 나도 가지고 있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나는 어떻게? 아주 선함을 사는 좋은 일을 많이 한다. 내게는 구제하고 그 남을 위해서 내 몸을 불사르고 내어주는 희생하는 정신이 나에게 있다. 아니, 이만하면 어떻게? 훌륭한 사람이잖아요. 근데 이 모든 것이 무엇 때문에? 그 안에 사랑이 없습니다. 그럼 저와 여러분들 안에는 사랑이 없는데도 이런 일을 합니까? 사랑하기 때문에 그런 일을 하죠, 목사님. 무슨 일입니까? 라고 말할 수 있죠. 근데 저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사랑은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사랑과 본질적으로 다릅니다. 우리의 사랑은 어떻습니까? 상대적인 사랑이에요. 응? 상대적인 사랑으로서 저 사람을 내가 유익하게 하면, 저분이 유익하게 하면 내가 사랑하고, 원수를 사랑하라고 그러는데 사랑하지 못해. 그러니까 이기주의적인 사랑이죠. 우리는 상대에 따른 사랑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어떻게? 절대적인 사랑이죠. 어떤 조건이 있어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다. 그러니까 우리는 사랑받을 수 없는 존재였는데 하나님이 먼저 사랑하셨다는 겁니다. 조건이 없는 거죠. 이렇게 모든 것은 그 하나님의 사랑을 위한 것이었다. 그러면 그 하나님의 사랑은 어떻게 나타났으며 그 하나님의 사랑의 표본은 무엇인가? 이런 문제가 되잖아요. 고린도서 십삼 장 팔 절을 한번 읽습니다. 시작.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느니라 라고 하면서 그 사랑은 현세에서부터 시작해서 내세까지 지속되어지는 것이다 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사랑은 상대적인 것이요, 또 그 사랑은 자기 중심적인 것인데 그것을, 그 사랑을 어떻게 내세까지 가져갈 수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보여준 그 사랑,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그 은사의 목적은 사랑을 위해서 한 건데 그 사랑은 어떤 사랑인지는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현세에서부터 시작해서 내세까지 이루어지는, 오늘 십삼 절 말씀에 있죠. 고린도서 삼 장, 십삼 장 십삼 절 한번 있습니다. 시작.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 중에 제일이라는 말이 무슨 뜻이냐면 이게 메이존이라고 하는 뜻인데 이게 뭐냐면 그 중에 제일 이게 좋아 라고 하는 것이나 이게 뭐 비교급 얘기는 단어인데 더 위대한 것은, 정말 위대한 것은 바로 뭐냐면 사랑이다. 그러면서 그 사랑이 무엇인가를 주님께서 보여주셨죠. 그게 요한일서 사 장 팔 절부터 나옵니다. 주님이 보여주신 그 표면적인 사랑이 뭐냐? 요한일서 사 장 팔 절에 보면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라고 하면서 그 사랑이라고 하는 그 본질이 어디에서 시작했는 거냐니까 세상에 있는 사랑에는 어디서부터 시작되는 것이 아니죠.
내가 상대적인 관계 속에서 나타나는 그 사랑이지만 지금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고 하나님께서 제시하는 그 사랑은 그 사랑의 본질적인 것에서 온 사랑이에요. 하나님은 사랑이라. 그 하나님 자체 안에서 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는데 하나님의 사랑이 어떻게 우리 가운데 표현했냐 이런 얘기예요. 모범적인 사랑이라고 하는 것, 근본적인 사랑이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하나님께서 보여줬냐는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신 것이다. 그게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심이니, 우리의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가장 위대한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보여준 그 사랑을 어떻게 우리는 실천해 나가는 것인데, 그거 외에 어떻게 우리에게는 진정한 사랑이 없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다 사랑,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랑이다라고 하면 사랑이 없으면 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하나님의 사랑, 본질적인 그곳에서 온 사랑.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게 뭐냐면 너희가 사랑하는 사람이 있고 그 사랑을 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것이다. 그 사랑이 없으면 하나님을 본 사람이 아니다. 라는 말을 이어서 십일 절부터 얘기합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일 절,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나님이 보여준 그 사랑을 하는 것이 마땅하다. 왜냐하니까 나하고 직접적인 관련이 있기 때문인 거예요. 아무리 관련이 저 사람이 누굴 사랑하고 했다 하더라도 나와 관련이 없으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아무것도 아니야. 우리는 그렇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에게 다 적용되어지는 그 사랑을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랑을 모든 받은 사람들은 어떻게 그 사랑을 하는 것이 너무나도 마땅한 것이다. 그러면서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은 없으되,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보지 못한다. 그럼 언제나 하나님 우리를 본다는 거죠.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잘 보세요 여러분. 우리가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사랑하는 것은 뭡니까? 절대적인 사랑이면서 하나님께서 온 사랑이고 그 사랑으로 내가 구원받은 사랑이에요. 그러니까 그 사랑을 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을 볼 수 없는 것이고 본자가 아닌 것이고, 그 사랑을 하게 되면 어떻게? 하나님이 내 안에 있는 것이다.
복음을 전하는 데는 그렇게 간단한 얘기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세요 라는 말은 내가 하나님의 그 사랑을 입은 자요, 그 사랑이 내 안에 들어온 자요, 그러므로 내 안에 하나님이 거하시는 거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인해서 나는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 사랑을 지금 어떻게 전하고 행하는 겁니다. 만나는 사람마다 사랑을 전하시길 주님의 축원합니다. 그 얘기를 할 때 하나님은 사랑하십니다, 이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교회 오면 사랑을 받습니다. 본질하고는 거리가 먼 얘기입니다. 아주 심각한 얘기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입었을 때에 내가 새 생명을 얻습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을 입자 내가 새로운 사람이 되었고 내가 구원받은 자가 되었습니다. 그 사랑을 당신도 받으셔야 됩니다. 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서로 사랑한다면 그런 사랑을 나누고 그런 사랑을 공유하고 이런 거죠. 우리 사랑하는 것은 그 사랑을 공유하는 겁니다. 어? 상대적인 사랑이 아니라 우리는 어떻게 공유할 수 있는, 공유란 말이 알죠? 요새 공유가 아주 뜨잖아요. 오토바이 타고 하면 나는 공유다. <laughs> 이거 봤어요? 어? 오토바이 타고 뒤에 붙어 있잖아. 나는 공유다. 뭔 공유라는 거예요? 배달하는데 다 이 사람들한테 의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다 이 오토바이를 공유하는 거죠. 배달 앱, 배달하는 사람도. 그 배달하는 사람 뜨잖아요, 요새. 여러분들 그걸 잘 보세요. 뒤에 통에 뭐라고 썼나? 나는 공유다 썼지. <laughs> 공유하는 거죠. 세상에 있는 우리의 사랑은 공유치 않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사랑을 저 사람과 공유할 수 없어. 그러면 어떻게? 내가 느끼지 못하는 거야. 만족하지 못하는 거야. 왜? 기쁘지 않아. 나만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저 사람도 가지고 있으면 뭐예요? 뭐 의미가 없지. 제가 카니발을 타고 다닐 때 처음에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아, 근데 돌아보니까 다 카니발에 이게 갑자기 시들해진 거예요. <laughs> 이 사람 마음에 이런 겁니다. 우린 세상에서는 공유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우리에게 공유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걸 공유하는 거예요. 그게 서로 사랑하는 겁니다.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서 어떻게 온전하게 이루어지느니라. 마침내. 저와 여러분 안에 그런 사랑이 온전하게 이루어질 주님의 축원합니다. 사랑을 공유할 때에 어떻게 만나는 사람과 공유를 하세요.
그걸 쉽게 전도한다고 말하는데, 그건 전도한다고 말하면 너무 좀 뭐라 그럴까, 가벼운 것 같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공유하는 겁니다. 저분과 내가 그 사랑을 공유하기를 원하여서 나와 함께 그 사랑을 공유하자. 다시 사는 사랑, 사망 가운데서 불러낸 사랑, 나를 위해서 희생하고 그 사랑을 확증한 그 사랑을 당신과 나하고 공유합시다. 얼마나 깊이 있는 얘기입니까? 서로 사랑하라. 하나님을 본 사람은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한다면, 그 사랑을 사람들과 공유한다면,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는 것이다. 그것을 증명해내는 것이다라는 거예요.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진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부어진 은사는 바로 더 큰 은사, 더 위대한 은사는 사랑입니다. 방언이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예언하는 게 중요한 게, 병 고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살신 그 사랑을 가진 것이고, 모든 은사는 그 사랑을 위해서 있는 것이다. 괜히 본질, 본질을 놓치고 도토리 키재기 하지 말고 이 사랑, 하나님만이 줄 수 있는 그 사랑을 위하는 것이다. 하나님의 사랑을 공유하기 위하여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나고 하기 위해서 갖가지 은사를 부어주는 거다. 그러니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얘기하는 그 사랑을 공유하는 더 큰 은사를 가지라고 사도 바울에게 말합니다. 그런 사랑을, 큰 은사를 소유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